안녕하세요. 전기용달입니다. 오늘은 2월 23일 화요일입니다. 날씨는 화창하고 좋은데 모르겠습니다. 이제 오늘은 오달 안 잡았어요. 아예. 오늘은 뒤에 실린 짐은 제 짐입니다. 제가 조립해갖고 제조해낸 부품입니다. 이제 부품을 이 완제품 업체에다가 납품하러 지금 가고 있는 겁니다. 제가 만들고 제가 납품하고, 이거는 2월 달에 콜 안 받고 그냥 제 일을 할 때 하고자 해서 만든 건데, 일단은 뭐 이게 잘 돼야 저도 콜에서 좀 여유로움이 있을 텐데 이게 아직 잘 안 돼서 좀만 잘 되면은 콜을 못 받아요. 이거 일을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좀 이게 이 용달 일을 좀 수월하게 해볼까 하고서는 하는데 모르겠습니다. 원래 이게 잘 됐으면 용달도 신청 안 했을 수도 있겠죠. 그러나 뭐 이 일도 그렇고 저 일도 그러니까 대비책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용달을 신청한 건데 잘 돼야겠죠. 일단은 화성으로 갑니다. 여기는 시흥시 정왕동이고요. 가는 곳은 화성입니다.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전기용달입니다. 오늘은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퇴근하면서 하나를 잡았어요. 잡은 게 아니라 제가 잡혔죠, 그냥. 지금 콜을 안 하고 중고 마켓을 하다 보니까 제가 그냥 잡혀서 무조건 해야 돼요. 뭐 싼 가격에 라보 가격인데 일단 장롱 두 개를 옮겨드리기로 했어요. 하도 죽는 소리 해갖고 당했어요, 당했어. 일단 뭐 그래도 거리가 6km 밖에 안 되니까 뭐 거리는 요금은 뭐라고 할 말은 없고요. 단지 장롱 두 짝이 은근히 무겁네요.
그리고 짐 싸는데 시간도 꽤 걸렸어요. 그래서 한 20분 정도 달려가야겠네. 6km를 천천히 가야겠죠. 아마 여기 퇴근 시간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 밀리는 것 같아요. 천천히 가보겠습니다. 내리고 또 연락드리겠습니다. 예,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이 장롱 두 짝 잘 내려드렸고요. 이제 집으로 갑니다. 어우, 벌써 8시 16분이네요. 배가 고픕니다. 어쨌든 돈은 벌어 좋긴 좋은데 배는 고프네요. 이거 중고마켓 좋은 점도 많지만 이 점이 아주 나빠요. 내가 시간을 정할 수 없다는 거. 또 그게 편리한 것도 또 있죠.
500m 앞 남동공단 방면 우회전입니다.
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오다가 없는 시간에도 오다가 있을 수 있다는 장점이니까요.
전방에 주차 단속 구간입니다.
그러니까 콜과 병행하면 좋아요. 이거는 콜비도 안 되니까. 대신 단가가 싸다는 거. 그것도 요령이에요. 단가 싼 거 처리하는 방법도.
300m 앞 남동공단 방면 우회전입니다.
처음엔 싸게 했는데 요새는 싸게 안 해요. 싸게 할 필요가 없어요. 안 하면 말지 뭐. 이런 각오를 하면은 할만 하더라고요. 싸게 해봐야 좋은 소리도 못 듣고요. 오히려 나쁜 소리만 듣더라고요. 그러니까 정정당당한 가격을 받으면 그게 나아요. 물론 이 중고마켓 특성상 또 이게 돈을 많이 못 받는 것도 있어요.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어쨌든 오늘 뭐 한 건도 없이 지나갈 줄 알았는데 한 건 했네요. 이제 일단 저녁 소주값은 벌었습니다. 전기는 62% 남았네요.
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내일은 마트 일을 하기 때문에 일단은 완충은 시켜 놓겠지만은 한 50km에서 60km 정도 달릴 거니까 뭐 70%나
제한 속도를 준수하세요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60%까지 남겠네요. 뭐 그러니까 전기 걱정은 안 합니다, 내일은. 예. 오늘 영상을 이거로 마치겠습니다. 내일 또 봬요.
500m 앞 남동공단 방면 오른쪽.